제일 예쁘대. 냠 냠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아잉.
제가 이제 열 시가 이제 다 돼가가지고 저는 이제 들어가 봐야 돼요.
응.
네, 주무세요.
예, 재밌게 시간 보내자.
네, 감사합니다.
잘 자.
네, 주무세요.
Good night.
과연? 자, 갑니다.
하나, 둘, 셋.
자, 갑니다. 자, 갑니다.
하나, 둘, 셋.
아니 왜 말을 다 다르게 해? 그러면서 왜 답답해? 내가 더 답답해.
엄마, 아빠, 그동안 못해줘서 미안해요.
앉아. 지성이 어때? 첫 술 어때?
진짜 너무 어렵다.
너란 애는 어떤 나인지 다가가 언제쯤 말을 걸까 고민하 츄츄츄 윙검 츄츄츄츄츄츄츄츄츄츄츄츄 윙검 상큼한 레모네이드 같은 그 웃음소리가 라빠빠빠빠빠
보이던 네가 선명해 결국 rendezvous.
턱턱 어디 가도 턱턱 내 귀로 다들 떠들썩해. Riding and rolling up in it rolling Riding and rolling up in it rolling 지금 우리 도로 위로 가득한 붉은 불빛들은 날 멈춰있으라지만
계속 떠요. 진짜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고요. 머리 말리고 나면 이렇게 돼요.
한 명 조금 더 서쪽으로 갈까? 오케이, 아.
제가 반지 쉽게 빠는 법 알았어요.
오케이 오케이.
봐봐요. 이렇게 반지가 있죠?
어.
빼잖아요? 안 빠져. 손가락 아래로 내리면서 한번 봐봐요. 이렇게 하면 어? 잠시만요. 나 아까 뺐었는데 이렇게 엄청 많이? 왜, 왜 그래가지고 갑자기?
야, 중간에 다 봤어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낮게 올라가네, 낮게.
아! 와!
와, 눈물 날 뻔했다. 어린이 형이어서 작 조금만 움직인다 했는데요. 진짜 나 마지막으로 할 때 진짜 솔직히 나 마, 숨이 헛들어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진짜.
안전바 다시 내려간다.
잠깐.
너의 큰 사랑 속에서 또 데이트 매일 너만 생각했지.
행복이란 무엇일까? 그것은 어디에도 없으며 동시에 어디에나 있구나. 우린 앞만 보고 살도록 배웠으니까. 길을 그리고 지금 나의 비밀을 아는 넌 표정을 하고 있던 검은 줄들의 모양은 다 다르긴 해도 삑소리 나면 우리 모두를 빛으로 비추게.
네 얼굴 보다가 나도 몰래 눈물이 흘렀어. 변한 그녀 욕하지 말아줘.
Alright 무대로 Here we go. 멋진 길로 we go up up up. 이게 우리 feeling 여기 나의 무대 짜릿해 에이.
저 사실 고백하고 고백할 게 있어요. 다른 재민이 형으로 방으로 옮길 때가 있었어요. 나 근데 제 그 이어폰이 사라진 거예요. 유리병 있는 거예요. 어, 조심해야겠다 했는데 무릎으로 그걸 탁 쳐버렸어요, 제가. 망했다고 빨리 그 이어, 이어폰 챙기고 도망갔어. 난 세 장 동안 숨겼어요. 그때 혼낼까 봐. 언제까지 그렇게 계속 귀여울 예정인지. 지성이는 마흔 살까지 귀여울 것 같다고. 제 생각에는 마흔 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서른까지는 재민이 형 눈에는 귀여워 보이지 않을까. 이십 대가 되면 뭔가 더 멋있어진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더 멋있고 싶어, 싶으니까 좀 기대되는데 한편으로는 또 이제 십 대가 이제 아니니까 그게 조금 아쉽긴 하죠.
사랑이 좀 어려워.